반갑습니다. 뉴욕 키다리쌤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최근에 와서는 한국과 전 세계가 뭐 일일 생활권까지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가까운 그러한 전 세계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의 소식도 빠르게 전달이 되고 인터넷의 이 정보의 공유와 또 홍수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 살고 계시다가 한국으로 역이민, 도로 이제 한국으로 고향을 찾아서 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저 역시 영상을 여러 편 올려드리면서 한국에 나도 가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네 명 중에 한 명꼴로 이 고민을 좀 하신다라는 말씀들을 하신다는 대한민국의 정부의 데이터 통계도 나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음, 저의 오래된 구독자이시라고 또 말씀을 해주셨고, 제가 지난주에 혹시 한국에서 역이민을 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다른 분들과 그 삶에 대해서 공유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메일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 은퇴를 미국에서 하시고 베이비 부머 세대라고 할 수 있죠. 한국에서 일 년 정도 다 돼간다고 하시는데 살아보시면서 느낀 그 상황에 대해서 함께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가 거의 그 내용을 그대로 전달을 해드리는 내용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은퇴, 즉 베이비 부머 세대로서 은퇴를 하고 한국으로 왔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합법적인 신분과 한국에서의 합법적인 신분이죠. 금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말에 한국에 오자마자 거소증을 신청해서 수령을 하고 바로 복수 국적을 신청했습니다. 올해 칠월 달에 나온다고 하네요. 거소증과 함께 복수 국적을 합해서 대략 프로세싱을 일 년 정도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국적 신청 기간만 팔 개월이 대략 걸린 셈이죠. 지금은 십일 개월까지 걸린다고 합니다. 신청자가 그만큼 많다는 소리겠죠. 영어 스트레스 은근히 하는, 그리고 인종적인 차별 이런 거 없어서 참 좋네요. 한국은 아이티 강국답게 전화기로 인증을 모든 것을 하고 처리하는 게 많습니다. 그런데 그게 신분이 처음에 안 돼서 못하니까 불편하기도 했었습니다. 저희는 연금을, 즉 미국에서 연금이면 소셜 시큐리티 연금을 말씀하시는 거죠. 에스에스에이.
연금을 그냥 미국 은행으로 받고 한국에서는 카드로 쓰고 있습니다. 환율이 요즘 같은 때에는 좋아서 쓸만합니다. 필리핀을 통해서 한국 은행으로 받게 된다면 수입으로 잡힌다고 합니다. 의료보험, 한국에서 의료보험도 무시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일 인당 십일만 원, 이 인 부부 십오만 원 선이 됩니다. 시스템이 미국과 좀 다른 것 같아요. 기본 의료비만 제하고 나머지는 납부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가적으로 얼마 정도를 내셨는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음, 보통 역이민을 하게 되면 지역 의료보험을 가입을 하시게 되죠. 기본 의료보험료 이월달 이십삼일에는 대략 이십삼만 사천사백육십 원, 삼월 이십삼일에는 십팔만 사천이백 원, 사월 이십삼일에는 십오만 구백구십 원, 오월 이십삼일에는 십오만 구백구십 원을 이렇게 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커버하려고 만든 게 실비보험이라고 있는데 그것도 육십오 세가 넘으면 안 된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옛날, 즉 이십사 년 전과는 달리 건강보험을 비롯해서 여러 종류의 보험 상품이 정말 어마어마무시하게 다양합니다. 만약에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잘 알아보고 선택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런 부분이 참 머리가 아픕니다. 미국에 메디케이드가 있을 경우 여러 가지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잘 생각을 해보셔야 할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 저희는 메디케어를 둘 다 연금에서 메디케어비에 대한 비용을 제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에서 메디케어에 대한 비용의 지출은 계속 하고 계시다는 거죠. 그렇지만 in case로 그 메디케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큰 병을 가지게 됐을 경우 암이라든가 뇌, 심장, 적은 돈으로 해결하기가 힘든 질병은 미국 가서 메디케어로 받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점도 많죠. 한국에서 일 년여 지금 살다 보니까 아까 말한 언어적인 부분, 이제 의사소통이 가장 잘 돼서 좋다라는 말씀이시고요. 인종차별에 대한 부분이 없다는 거, 예, 그런 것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외국인이 살다 보니까 많네요. 오히려 제가 그런 시각으로 비춰질까 조심 중이기도 합니다. 라면서 크크 하고 웃으셨습니다. 합법적인 신분이 되면 무료 전철, 지하철 카드가 나오죠. 아시겠지만 한국은 전철, 지하철 노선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요즘에는 우리 부부가 맛집 투어 중이랍니다. 저희가 한 달에 지하철비 둘이서 십이만 원도 썼어요. 아, 무시 못합니다. 은퇴를 해서 미국에 있었으면 불가능했겠죠. 행동 반경이 넓지 못해서 답답하지 않을까요? 가고 싶은데 있으면 자유롭게 대중교통 이용해서 다닐 수 있고, 특히 지하철, 전철, 미국에 있을 때는 정체성 때문에 좀 그랬는데 여기 와서도 잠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잊고 살고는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역이민을 생각하면서 사는 데 있어서 금전적인 문제겠죠. 저희는 기본적으로 주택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아껴 쓴다면 순수 생활비는 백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주택비를 제외하고요. 저희는 해결을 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물론 사람마다 쓰기 나름이겠죠. 문화비라든지 외식비, 여행비, 기타 등등 개인마다 조금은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이 길어졌습니다. 현지에서 직접 경험하고 겪은 일이라서 역이민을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적어봤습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 내용을 쭉 듣다 보면 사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으셨던 부분이실 텐데요. 음, 이 내용을 보내주신 분께서는 크게 한 세 개, 네 개 정도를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의료보험에 대한 부분이죠. 한국에서 부부가 의료보험비를 내는 부분이 대략 이 인 기준으로서 십오만 원 선, 조금 더 내신 거죠. 처음에는 이월 달에는 이십삼만 원을 내시고 오월 이십삼일에는 십오만 원 또 내셨으니까 그 돈이 조금 많이 나간다. 기본 의료비하고 제외를 한다면은 납부되는 금액이 그렇다. 그리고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이십사 년 정도 이제 미국 생활을 하시고 가신 것 같아요. 한국으로. 그런데 이 보험에 있어서 음, 나는 미국에서 메디케이드는 아니지만 메디케어는 그대로 커버를 받게끔 연금에서 비용에 대한 부분에 프로세싱을 제하고 유지를 하고 있다. 왜? 큰 병이 걸렸을 경우, 여러 큰 병이 걸렸을 경우에는 미국에서 메디케어에 대한 부분을 내가 혜택을 받고자 하기 때문이다. 자, 그리고 한국에서의 좋은 점은 지하철과 편안하게 노인 두 분이서 여러 가고 싶은 곳을 또 맛집 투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한 부분을 아주 자유롭게 가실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좋은 점인 것 같다. 그리고 그러한 삶에 있어서 언어적인 부분이 통한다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아, 마지막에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어느 정도의 집 규모를 준비하셔서 사시는지, 그것이 지방인지 서울인지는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집에 들어가는 비용을 해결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 부부죠. 한 부부가 두 분이서 순수 생활비로 사용하시는 비용이 대략 백만 원 정도로 일 년 정도를 지금 살아오고 있는 것 같다. 물론 사람마다 좀 다르지 않겠느냐 라고 세 가지의 개념으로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 갔을 때 어디서 살아야 되느냐, 그리고 돈이 한 달에 얼마 정도가 들까, 그리고 그에 대해서 살아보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무엇이더냐, 그리고 이십 년 이상을 이렇게 사셨으면 한국이 아닌 미국에서 연금도 받으시게 되고 메디케이드와 메디케어를 가지고 있었을 텐데 그것은 어떻게 처리를 하고 혹은 어떻게 내가 그에 대한 플랜을 가지고 사느냐라고 궁금하셨을 텐데, 오늘 이 내용을 공유하고자 해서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고민하셨던 분들 중에서 음, 다른 사람은 이렇게 살고 있구나라고 보실 수 있는 잠시나마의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사연 내용을 보내주신, 제가 처음에는 인터뷰를 요청을 드렸습니다만 얼굴이 좀 나오는 건 그렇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 내용에 대해서 글로써 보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을 들으신 것처럼 혹시 저의 구독자, 시청자분들 중에서 한국에서 역이민 살고 계시는데 아, 나 이렇게 살아보니까 좋더라, 혹은 나 이렇게 살아보니까 별로 좋지 않더라, 단점이더라 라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 저와 함께 인터뷰 혹은 다른 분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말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서슴없이 이쪽에 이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늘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 뵙기를 제가 약속드리고요. 건강하시고 멋진 라이프 스타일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뉴욕 키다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은 사실 정보를 줘 정직하게 말해줄게. 진실만을 보여줄게. 너에게 여줄게 가치 있는 지식을. 저기 뉴욕 키다리쌤, 당신을 위한 신뢰의 채널을 위해 우리의 작은 목소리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어. 이 세상에서 정보가 넘쳐나는 만큼.